육도문중 가운데는 천상세계가 가장 행복하고 살기 좋은 세계인데, 우리 불교에서 보면은 천상세계도 육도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복진하면은 타락하게 돼가 있다. 그게 지은 복을 다 까먹고 나면 타락해가지고 도로 인간에 쫓겨오게 돼가 있다. 그게. 근데 천상에 가면은 얼마나 많은 복락을 누리게 되느냐 하면은, 천상세계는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하면은, 우리 이제 중생들 보이는, 육안에 보이지 않는 그 이제 참 허공중천에 수미산이라는 산이 솟아 있는데, 수미산에는 이제 참 칠금산, 칠양산, 향수해가 있고, 그 밖 밑에 내려와야 이제 사대해가 있는데, 사대해 가운데 남쪽에 위치한 남염부주가 우리가 살고 있는 태양계다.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태양계에만 하더라도 태양을 중심으로 불가설, 불가칭, 불찰, 미진수의 많은 세계가 태양을 중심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밤이 되면 그 은하계에 반짝이는 수많은 저 별들이 태양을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는 하나의 소세계입니다. 근데 거기에 생명이 살 수 있는 세계를 크게 요약하면 세 개로 묶어놨어요. 욕계, 색계, 무색계. 요걸 또 세분을 하면은 욕계에는 육천, 사왕천, 도리천, 야마천, 도솔천, 하락천, 타대천 이렇게 돼가 있고, 그 다음에 색계에는 초선천, 이선천, 삼선천, 사선천으로 분류가 돼가 있는데, 초선에도 삼천, 이선에도 삼천, 사선에도 삼선에도 삼천. 그래 초선, 이선, 삼선, 3, 3은 9, 9천하고 사선에 9천을 하면은 도합 18개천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무색계 4천이 있어요. 그러면 욕계, 색계, 무색계는 3계에는 28천이 있는데, 그게 인간 세상 지구까지 훔치면 29개의 천계가 태양을 중심으로 형성이 되어 있으면 생명체가 살 수 있는데, 이 3계 28천 가운데 인간 세상에서 가장 가깝고 복락이 가장 얕은 세계가 어디냐 그러면은 욕계인데, 욕계 가운데는 사왕천이야. 사왕천인데, 사왕천은 왜 사왕천이라고 하느냐 그러면 내 나라로 통일이 돼가지고 내 임금이 다스리는 하늘 세계를 사왕천이라고 합니다. 그 동방에는 지국천왕이 다스리고, 남방에는 정장천왕이 다스리고, 서방에는 강목천왕이 다스리고, 북방에는 비사문천왕이 다스려요. 그런데 그 세계에 가가지고 태어나면 얼마나 많은 복락을 누리느냐 하면, 태어나자마자 인간 세상 애기들의 6살 먹은 정도는 된다.
그럼 다 성장을 하면 얼마가 되느냐 그러면 키가 발리라, 발리. 발리면 얼마나 그러면은 200m입니다. 10리는 4km, 어? 5리는 2km, 1리는 400m, 발리는 200m야. 그런데 거기에는 과학 문명이 얼마나 발달했나 그러면 200m나 되는 큰 체구에 입는 옷 무게가 금 반냥 무게, 반냥밖에 안 나가요. 근데 거기에 그 이제 하루는 인간 세상 얼마나 그러면은 50일이요. 그런데 너무 즐겁고 행복하기 때문에 50일이 일주일인데 하루가 지나가는데 꿈결같이 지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1년은 여기 얼마냐? 50년이야. 50년인데 그런 수명을 얼마나 사나 그러면 몸이 크고 건강하기 때문에 500세를 살아요. 그러면 인간 세상 숫자로 치면은 얼마나 가느냐 하면은 25,000년을 살아. 한 분 사왕천에만 올라가더라도 25,000년을 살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한 단계 더 올라가면은 도리천이라고 있는데 도리천은 동서남북 사방으로 각각 8나라씩 있어요. 그러니까 4, 8은 32, 32나라인데 제일 중앙에 제석궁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명 33천이다 그래요. 근데 거기는 가면은 키가 얼마나 되느냐? 1, 2가 돼요. 그러면은 우리 길이는 얼마가 되느냐 그러면은 400m야. 그런데 400m가 입는 옷무게는 얼마나 가느냐 그러면 육수밖에 안 나가요. 육수라 그러면 요 숫자는 그 이제 저울론 숫자인데 그 아주 가벼운 경미한 그 이제 무게를 말할 적에 요 숫자를 씁니다. 그리고 우리가 수량 클 때도 요 숫자를 쓰는데 그러면 일수가 얼마냐 그러면은 한 냥이 24수야. 그 반냥이면 12수거든. 반냥의 반이니까 6수야. 그러면은 400m 되는 체구에 입는 옷무게는 4분의 1냥밖에 안 나간다. 그 말이야. 응? 6수밖에 안 나가니까. 그래요. 근데 거기에는 하루가 얼마라 그러면 여기에 날짜로는 얼마가 되는 그만, 어? 1000일이야. 1000일. 어? 1000일인데 그런 수를 얼마나 사나 그만 100일을, 100세를 살아요. 어? 50년 사고, 그럼 100세 사거든. 그럼 그 인간 숫자를 얼마를 사느냐 그러면 10만 년을 살아요. 10만 년. 그런 복락을 누리고 살고. 그 다음에 올라가면은 야마천이 있는데, 야마천에는 가면은 키가 얼마나 되느냐. 신장은 1, 2 반이니까 600m.
600m가 되는 체구가 입는 옷무게는 얼마나 가느냐 그러면은 삼수. 그러니까 24냥에 한 냥이 24수니까 3수니까 한 냥에 8분의 1밖에 안 나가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는 수량을 얼마를 사느냐 그러면 2000세를 산다는 거야. 2000세를 사는데 거기 하루는 여기 얼마를 그러면 200년이야. 그 하루는 여기 200일이야. 200일이고 거기 1년은 여기 200년이야. 200년 되는 걸 2000세를 사니까 뭐 한량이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도솔천에 올라가면은 도솔천은 내원궁과 외원궁으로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외원궁은 중생계고 내원궁은 보살계야. 그래서 인간 세상에 내려오는 모든 부처님들이 도솔천 내원궁에 보살로 계시다가 때가 되면은 인간 세상 중생들을 구제중생하기 위해서 일대사 인연에 의해서 인간 세상에 내려옵니다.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도 도솔천 내원궁에서 호명보살로 계시다가 갑인년 4월 초8일 날 룸비니 동산으로 마야 부인을 의지가 탄생하셨는데, 앞으로 이 세상에 출현하실 미륵부처님도 지금 도솔천 내원궁에 미륵보살로 계시는데, 그거 미륵보살로 얼마나 계시느냐 하면은 석가모니 부처님 열반하신 날로부터 3000년을 머무르시다가 인간 세상에 내려오시는데, 도솔천 내원궁 3000년이면은 인간 세상 숫자로 얼마나 걸리느냐 그러면은 불멸 후에 56억 7천만 년이 지나야 옵니다. 그런데 그 도솔천에만 태어나면은 키가 얼마나 되느냐 그러면 1이야. 1이면 800m야. 800m인데 옷무게는 얼마나 나가느냐? 2수밖에 안 나가요. 그런데 거기 가면 몇 세를 사느냐 그러면 4000세를 삽니다. 4000세를 사는데 거기에 하루는 여기 얼마냐? 400년이고, 400년이고 또 이제 거기 하루는 여기 400일이고 거기 1년은 여기 400년이야. 그 400년 되는 수를 4000세를 사니까 뭐 4, 4, 16, 160만 년을 살아요. 한 번 가면은. 응? 그렇고 활악천에 올라가면은 키가 1이 반이야. 1이 하면 800m 반이 1km야. 1km. 1이 반이면. 응? 그런데 옷무게는 1수밖에 안 나가고 거기에 수명은 8000세를 사는데 거기에 하루는 여기 800일이고 거기에 1년은 여기 800년이야. 640만 년을 살아 한 번 가기만 하면은, 활악천이 그렇고. 그 다음에 마지막 가는 데가 어디라 하면은 타와자재천이야. 욕계 육천 가운데는 가장 복락이 수승해야 갑니다. 수승해야 가는데 그 욕계 육천에 가는 사람들은 어떤 복락을 지어야 가느냐 그러면은 십선 팔재계를 닦아야 간다. 그게요. 그 십선은 뭐냐 하면은 몸에는 우리가 일생 동안에 살아나가는데 업을 짓기를 신구의 몸과 입과 뜻, 요 세 가지를 움직이고 작용하면서 좋은 업도 선업도 짓고 나쁜 악업도 짓는데, 요 신구의 삼업이 각각 신삼, 몸으로는 세 가지 업을 지어요. 살도음, 살생하고 도적질하고 삿된 음행하고, 입으로는 네 가지, 망어, 기어, 양설, 악구를 저질게 돼가지고 있고, 그럼 뜻으로는 세 가지, 탐, 진, 치, 요걸 소위 십악이라 그럽니다. 근데 십악을 능히 참으면은 십선업이 돼요. 그래, 십선업을 닦기나, 십선업을 닦는데도 많이 닦고 적게 닦고에 따라 가지고 욕계 육천에 사왕천을 가느냐, 도리천을 가느냐, 야마천을 가느냐, 도솔천을 가느냐, 하락천을 가느냐, 타와자지천을 가느냐, 짓는 대로 닦은 대로 가서 수생을 하게 됩니다. 요 타와자재천에는 누가 사는 세계냐 그러면은 이제 주로 종교를 모르는 사람들이 살아요. 복마 지어가지고 행복하게만 살 줄 아는 사람이 사는데, 그게 천주는 누구냐 하면은 그게 천주는 파순이야. 그 파순이의 사자로 온 분이 누구냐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다. 그게요.